겨울철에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세요. 과일, 채소, 견과류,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다양하게 포함시켜 영양 균형을 유지하세요. 겨울 동안 햇빛에 노출되기 어려워지므로 비타민 D 보충이 중요합니다. 이 비타민은 면역 시스템 강화에 도움이 되며 간과 피부 건강을 지원합니다. 체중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세요. 실내 운동이나 겨울 야외 활동을 선택하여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세요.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수면은 면역 시스템의 기능을 최적화하는 데 중요합니다. 겨울에는 특히 따뜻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. 스트레스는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. 겨울철에는 특히 심리적인 안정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을 찾아 실천하세요. 명상, 요가, 혹은 취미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겨울 동안 면역력을 강화하고 건강하게 겨울을 즐겨보세요.